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 바로 브리지텍 준비해왔고요. 자, 이 브리지텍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게 뭡니까? 바로 이 AI 그리고 챗GPT 관련 수혜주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는 섹터들 중에서도 거의 대장격인 종목이긴 한데, 자, 이스트 소프트, 자, 이 종목이 현재 지금 가장 강하게 치고 가고 있지만은 이 종목이 좀 꺾여주면서 지금 전반적인 섹터가 지금 쉬어주는 흐름으로서 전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보시면은 차트가 21선 부근에서 지금 지지를 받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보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 한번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 타이밍을 본다는 겁니다. 자, 오늘같이 시장이 좋은 시점에서 혹은 그리고 시장이 안 좋았었을 때 올라갔던 종목 특징 우리가 이해를 한다라고 하면은 원래대로라면 오늘 추세가 무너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어야 되는 게 맞는 자리입니다. 자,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음봉 만드는 것처럼 하면서 직전 저점보다 올리면서 지금 마감이 되었잖아요. 자, 이 말은 결국에는 이 기술적 반등, 시장 분위기와 상황만 맞는다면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은 뭐다? 따라서 파생될 수 있는 후속 섹터들도 같이 움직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20선 회복이 우선적인 과제가 될 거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브리지텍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 바닥권에서 저점을 높이고 있잖아요. 그죠? 자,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과정 속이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추세는 지금 박스권을 탈피하고자 하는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윗꼬리 물량 나오고 지금 바닥 지지받고 아직까지 앞전에 형성됐던 저점을 이탈하고 있지 않고 있죠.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어쨌든 단기 매수세가 직전 저항대, 직전 저점 물량대보다는 더 많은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요. 지금 현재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초전도체, 자, 이런 종목들 한 번씩 시세 나오고 난 다음에 어디로 돈이 이동돼야 될지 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시기에 아마 이 브리지텍이 반등이 나올 겁니다. 자, 어디까지 반등이 나오는지는 지금 현재 지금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9,000원대 라인. 자, 이 9,000원대 라인이 1차적인 지지 저항이 될 것이고요. 자, 이 저항대 라인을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10,000원까지 바라볼 수 있겠다. 자, 이렇게 일단 핵심적인 내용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8,000원, 9,000원, 10,000원 순차적으로 올라가게 될 텐데 8,000원은 사실상 무조건적으로 회복하는 자리라 보고요. 자, 중장기 이평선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8,500원 구간대에서 거래량이 실리고 9,000원대에서 아마 저항을 맞을 거다. 자, 이때 우리는 비중을 1차적으로 줄여야 되고요. 이 비중을 줄인 다음에 혹시나 동종 섹터들이 더 강하게 치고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눌러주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 비중을 태워가지고 10,000원대 위에서 매도를 취하면 되겠다. 자, 엄청나게 간단한 내용들이긴 한데, 자, 이러한 대응 전략을 사실상 우리가 머리로 그리고 눈으로 알고 있다 하더라도 잘 안 됩니다. 왜? 그날그날 시장에서 움직여주는 이 차트들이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양봉과 음봉으로 나오지만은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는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이렇게 빠지고, 그리고 빠지는 것처럼 하다가 다시 올리고, 자, 이러한 경우들로 주가를 많이 흔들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흔들리지 마시라고 브리지텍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만 확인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부담 없이 홀딩하고 수익 실현할 수 있다라고 제가 확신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브리지텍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자, 어떤 내용들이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챗GPT 스토어 그리고 AI 챗봇 관련 산업 전망군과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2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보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가 불안에 떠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목표가를 설정해서 지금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제가 다 기입을 해뒀습니다. 자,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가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이라는 것은 이 저항대에 맞물려지는 구간에서 자, 돌파가 나오는 시그널이 있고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시그널이 있어요. 자, 이러한 시그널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 전부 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실질적으로 브리지텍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용 없이 무료로 준비한 내용인 만큼, 자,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는데 안 받아볼 필요 없잖아요. 한번 받아보시고 참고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떠들고 설명을 드리냐. 자, 요새 유튜브 채널 활성화되는 거 엄청 좋잖아요. 저도 제 채널 한번 활성화를 시키고자 준비한 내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 배너 번호 010-5765-2186으로 브리지텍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5765-2186에 브리지텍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큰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어떤 선물 준비했을까요? 바로 2024년도 왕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자, 지금 시장의 트렌드가 뭐라고요? 바로 저평가입니다. 자, 왜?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상승을 하는 과정 속에서는 우리가 올라갈 명분이 필요해. 자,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은행주 같은 안정적인 자산을 유지하고 자금력이 풍부한 기업들이 부각받기 마련이겠죠. 자, 지금 시장 트렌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왕대박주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요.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지금부터 딱 2분 정도만 추가 집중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